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투자증권 김치원 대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용자 조건 검색 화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다양한 조건값을 입력을 해서 이제 만족하는 종목을 찾아내는 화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크게 이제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이렇게 종목을 찾아내는 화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는 뭐 다양한 되게 어려운 산식이 아닌 기본적으로 어떻게 화면을 사용을 하고 어떤 어, 설정과 그 다음에 기능들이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메뉴 위치는 맞춤 검색에서 사용자 조건 검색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음, 화면은 최대한 크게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검색식은 아시다시피 이제 고객 성향에 따라서 되게 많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되게 간단한 예시를 통해서 이제 어떻게 설정을 하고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직접 산식 같은 경우는 본인이 뭐 인터넷이나 아니면은 뭐 여타 다른 매체를 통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화면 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간단하게 기본적 분석 하나랑 기술적 분석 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 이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어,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좌측에 보시면은 이렇게 일반 탭에서 조건 검색할 수 있는 그 대상 또는 가격 지표, 다양한 메뉴들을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이게 좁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넓혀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원하시는 것들을 클릭을 해서 찾아주셔도 되는데, 사실 어디에 어떤 위치에 있는지 알기 쉽지가 않아서 여기 위에 보시면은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검색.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기본적 분석에서 퍼라는 조건을 통해서 찾고 싶다 라고 하시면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첫 번째 퍼가 포함되어 있는 그 조건 값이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범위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다음 화살표를 통해서 어, 다음 메뉴들을 이렇게 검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퍼에 들어간 단어를 찾고 싶다 또는 뭐 예를 들어서 이피에스, 그러면 이피에스 관련된 메뉴들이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메뉴 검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우선은 우측에 보시면은 대상 변경이라고 해서 음, 기본적으로 업종 전체 종목에 대해서 검색을 하시는데, 만약에 나는 포트폴리오 관심 종목에 대해서 원한다. 그 다음에 보유 종목에 대해서만 원한다. 또는 추천, 이거는 테마인데요. 당사에서 나눈 테마, 테마에 설정을 해서 이 테마 안에서만 종목을 검색을 원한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통은 대부분 업종 어, 전체 시장에 대해서 많이들 하고 있고요. 제외 종목 여기서 선택해 주시면 되고, 혹시 결산을 원하시면은 여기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또 대상 지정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이티에프 종목은 원치 않는다라고 하시면 이티에프 클릭을 해주셔서 이티에프 제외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하실 수가 있고요. 수정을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어, 대상은 이제 원하시는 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제가 이 부분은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재무 분석에서 어, 주가 분석에서 물론 여기 보시면은 수익성 분석, 성장성 분석 다양한 메뉴들이 있어요. 원하시는 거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 어, 주가 분석에서 제가 퍼 범위에 대해서 오늘 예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은 첫 번째 A 대문자로 이렇게 두 배에서 다섯 배 이하로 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값을 내가 맞는 조건을 설정을 변경한다라고 하시면은 뭐 최근 결산, 최근 분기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최근 결산으로 해서 두 배에서 세 배 이하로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값을 수정을 꼭 눌러주셔야 돼요. 변경한 값을 수정을 해주셔야 이 부분이 위에 이렇게 반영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검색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음, 여기 보이시죠? 최근 결산 기준으로 어, 퍼가 두 배에서 세 배짜리 이하인 종목은 지금 이렇게 밑에 열 개 종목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퍼 값을 보고 싶으시면은 여기 상단에 값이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값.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검색을 해보면 이 종목의 퍼 값이 제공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두 배에서 세 배 이하로 했으니까 여기서 숫자가 두 배에서 세 배가 넘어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건을 검색을 하실 수가 있고요. 뭐 추가적으로 그냥 간단하게 이피에스 범위를 최근 결산으로 주당 순이익을 천 원에서 오천 원 사이인 종목을 다시 한번 값으로 체크를 해서 검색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종목이 줄어들어요. 지금 열 개에서 다섯 개로 줄어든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피에스 범위도 이렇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 예시를 왜 들었냐라고 하면은 여기 보시면 A and B 조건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뜻이 뭐냐? A도 만족하고 B도 만족하는 조건 값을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대부분 다 이렇게 하는데 혹시나 이제 오화 조건을 원하신다라고 하면 여기 이렇게 더블 클릭해 주시면 A 또는 B로도 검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사실 여기서는 의미가 없지만은 혹시나 다른 조건의 의미를 두고서 이 종목, 이 종목을 만족하지만 이것 또는 다른 종, 다른 조건을 만족하는 종목을 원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더블 클릭을 통해서 A and B 조건, A오와 B 조건을 설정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검색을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말씀드릴 게 뭐냐면, 자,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수정을 다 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다시 한번 A 조건으로만 검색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물론 여기서 삭제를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삭제를 이렇게 하셔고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검색을 해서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이제 만약에 조건이 되게 많다라고 할 경우에는 이거를 다 일일이 또 다시 입력하기가 번거로우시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해서 값을 체크하고 검색을 하셨다. 다섯 개만 나왔는데 여기서 앞에 이 체크를 해지를 하신 다음에 다시 검색을 하시면 이 조건 값은 제외를 시키고 다시 검색을 하는 거고, 다시 또 이 조건, 조건 값까지 원한다라고 하시면 체크를 해서 다시 한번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삭제를 하셔도 되지만 어, 앞에 체크한 부분을 해지를 해도 어, 해지한 이 값은 제외가 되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잘 이용을 해서 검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검색이 됐으면 음, 열 개로 한번 해볼게요. 검색이 됐으면 이거를 이제 많이 이용해 주시는 거가 종목 전송이라고 해서 음, 이렇게 뭐 차트를 보내주실 수도 있고 현재가로 보낼 수도 있고 내비게를, 내비게이터를 통해서 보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비게이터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좌측에 이 종목에 대해서 그 순서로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물론 이제 뭐 현재가도 보셔도 되지만은 만약에 차트를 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물론 이거는 재무제표이기 때문에 어, 차트보다는 뭐 현재가의 재무제표나 이런 식으로 돌려보실 수가 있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돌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는 어, 말씀 그대로 현재가에서 편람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퍼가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해주시면은 해당 퍼에 대해서 설정을 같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종목 전송 내비게이터, 내비게이터를 통해서 종목을 돌려보시는 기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뭐 재무 분석을 통해서도 보시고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도 많이 보시니까 요, 이, 요 화면도 이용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제가 화면 이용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좌측에 검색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너무 많다 보니까 키워드로 검색을 하셔라. 그 다음에 대상 변경 이 부분도 확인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변경했었을 경우에는 꼭 수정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을 눌러 주시고 조건을 여러 가지 조건일 경우에는 체크 해제를 통해서 어, 다양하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혹시나 여기에 보셨던 것처럼 A and C, 아까 지금 B였는데 또 추가해서 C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A and를 조건을 바꾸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더블 클릭을 통해서 변경도 가능하니까 기본적으로 이 화면을 이용해 주실 때 이 정도는 알고 계시면 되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사용자 조건 검색 음, 기술적 분석 내용에 대해서, 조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재무 분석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차트의 캔들에 대한 봉에 대한 기준이 없어서 그냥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는 이 데이터 차트에 대한 기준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설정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기술적 지표 예를 아무거나 들어서 이동평균간 돌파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처음에 보시면은 자, 영봉전 기준, 영봉은 현재봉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봉 이내 일 회에서 일 회 발생. 그래서 여기 앞에 영봉전 기준은 오늘봉을 뜻하는 거고요. 이 뒤에, 뒤에 일봉 이내도 오늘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영봉전 기준, 즉 여기 보시면 이 영봉전 기준도 오늘 기준이고요. 뒤에 일봉 이내도 오늘 기준입니다. 그래서 앞에와 뒤에를 나타내는 오늘 기준이 어, 숫자가 다르다는 점, 이 부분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앞에 영봉 오늘, 뒤에 일봉 이내도 오늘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 번 발생이 됐는데 그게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오늘 상향 돌파, 골든크로스 난 종목에 대해서 찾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차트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제가 우선 초기화를 하고요. 그러면 자, 영봉전 기준, 즉 영봉은 제가 오늘 말씀드렸다시피 영봉은 이 오늘 봉입니다. 일봉 기준으로. 그 다음에 일봉 이내, 일봉 이내도 이 봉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기준으로 한번 발생된 조건을 찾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다시 한번 음, 만약에 일봉전 기준이라고 하면은 일봉, 아, 일봉전은 아시다시피 이날 기준입니다. 오늘이 아닌 어제 날짜. 그래서 일봉전 기준 일봉 이내면 그 기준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일봉 이내 이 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다른 기준으로 만약에 일봉전 기준, 그래서 봉을 기준을 이걸로 잡고요. 일봉 이내, 일봉 이내는 여기고 이봉 이내는 여기까지 포함이 되는 겁니다. 하나, 둘, 이봉 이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개념에 대한 거를 알고 계셔야 되고, 그래서 여기서 제공되는 영봉전 기준 일봉 이내를 어, 이, 요 부분만 이해를 잘 해주셔도 여러분들이 산식을 짜는 데 있어 가지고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이동평균 돌파를 클릭을 해보고 어, 오늘 기준으로 오 일에서 이십 일 돌파한 거를 어, 찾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어, 이십 일에서 육십 일로 한번 바꿔볼까요? 이십 일에서 육십 일로 배우셨죠? 그 다음에 꼭 수정, 그 다음에 혹시 값을 원하시면 값 체크, 검색. 그러면 자, 이평이 일, 일 에이가 이십일 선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평 이 에이가 육십일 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게 이거보다 높아야 되겠죠? 어쨌든 골든 크로스가 나는 거니까. 그래서 가격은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러면 종목을 검색을 했는데 생각보다 종목이 많이 나오지를 않았어요. 다섯 개밖에 안 나왔거든요. 자, 그러면 이거를 복습을 해보시면은 내비게이터로 보내서 차트를 보셔야 되겠죠? 차트를 보시고, 자, 그러면 제가 이거를 삭제를, 노란 표시를 삭제를 하고, 그러면 이십 일과 이십 일과 육십 일선을 두껍게 잘 볼 수 있도록 이십 일과 육십 일을 두껍게 표시를 할 거고요. 음, 보이시죠? 그러면 클릭을 하면은 보이시죠? 오늘 기준으로, 오늘 영봉전 기준 일봉 이내 오늘 기준으로 이 이십 일선이 육십 일 돌파한 거 보이시죠? 디에스케이 여기도 보시면 크게 보시면은 돌파한 거, 그 다음에 애니젠 오늘 기준으로 이게 밑으로 내려갔다가 오늘 돌파한 거, 비지에프 리테일 밑으로 있다가 오늘 돌파한 거, 생각보다 많지가 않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오늘 돌파한 거, 이런 식으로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꼭 요 산식을 잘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이 산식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변형을 통해 가지고 조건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또 다른 예로 음, 볼린저 밴드라는 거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거는 여기서 찾아주시 마시고 저렇게 알파벳을 이용을 해주시면은 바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버튼 눌러주셔서 볼린저 밴드 돌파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A and B가 나오죠. 그 다음에 저는 기간을 오늘 기준으로 마, 마찬가지로 영봉전 기준 일봉 이내 마찬가지로 사십 일로 바꿔서 승수 이 선택을 하고 종가, 종가가 어찌됐든 뭐 종가가 될 수 있고 지금 현재가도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상향 밴드를 상향하는 거를 찾도록 해볼게요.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 아마 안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하나 나오네요. 하나. 그러면 제가 우선은 이동평균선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빼도록 하고 수정해서 다시 검색. 그러면 볼린저 밴드가 지금 오늘 기준으로 사십이 평을 돌파한 상향, 상향 밴드를 돌파한 게 사십오 종목, 예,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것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음, 등록 설정을 해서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이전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만약에 이 조건을 이 조건을 하나 더 넣고 싶어요. 그러니까 사십 일이 아닌 똑같은 동일한 볼린저 밴드인데 사십 일 아닌 다른 종목으로 또 넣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여기 조건 복사라고 있거든요. 조건 복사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똑같이 바로 직전에 입력했던 조건을 바로 복사를 해서 이런 식으로 예, 늘려나갈 수가 있습니다. 뭐 클릭해서 입력하셔도 되는데 번거로우시니까 조건 복사 이거는 제가 삭제를 하도록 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어, 내비게이터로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차트에서 보시면 볼린저 밴드가 없잖아요. 차트 시간에 배우셨죠? 치시고 볼린저 밴드를 여기서 추가적으로 해서 추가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알기 쉽게 두껍게 빨간색으로 할 거고요. 이평 기간을 사십 일로 변동을 해보겠습니다. 이평을 한번 지워볼게요. 그러면 이 중에 이 상단 밴드라고 보시면 되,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주가가 이 상단 밴드를 돌파한 종목들을 찾겠다라는 조건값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오늘 돌파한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오늘 돌파한 거, 오늘 돌파한 거, 오늘 돌파한 거, 이런 식으로 오늘 돌파한 것들, 돌파한 것들, 예, 에스오일 뭐 이런 식으로 오늘 돌파를 한 것들에 대해서 종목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어, 만약에 기술적 분석으로 여러분들이 조건 검색을 한다라고 했었을 경우에 어, 차트를 돌려보셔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조건 검색을 입력해 주신 다음에 어, 종목 전송을 통해서 내비게이터를 통해 가지고 돌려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값을 한번 체크를 해 볼게요. 값을 체크해서 검색을 하면은 예, 볼린저 밴드 가격 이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예, 가격은 이거고 볼린저 밴드 상단은 이거다. 그래서 가격이 이것보다 돌파를 위에 있어야 돌파한 거라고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업종도 아 주로 돌파하는 업종들이 어떤 업종인지, 뭐 운수장비 많이 보이고 음식료품, 유통업 이런 식으로 운수장비 이런 식으로 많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업종들도 여러분들이 뭐 한번 공부를 해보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을 말씀을 드렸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응용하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서 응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종목을 검색을 하셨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다양한 종목들을 쭉 입력을 했는데, 저야 지금 예를 들어서 두 가지만 했는데 이 조건값을 저장을 원한다 라고 하시면은 여기 등록 설정에서 한번 해볼게요. 음, 요것도 한번 체크를 해서 해보고, 아, 요거는 체크를 해제해서 삭제를 해보고 요 값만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등록 설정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차트 저장하는 것과 동일하게 조건명을 입력을 해주시고, 뭐 저는 뭐 오늘 교육이라고 해볼게요. 교육이라고 해보고 이제 신규 등록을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이게 어디에 나와 있냐면 사용자 조건 이 폴더 안에 임시그룹 안에 교육이라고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이게 삭제가 됐다라고 하면은 제가 굳이 볼린저 밴드 다시 입력해서 하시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교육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제가 저장했던 값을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장을 쭉 해주시면 여기에 쭉 그 파일명들이 제공이 되고 있겠죠. 그래서 원하는 조건값을 잘 알맞게 입력해서 딱딱 클릭을 해서 바로 보실 수 있는 어, 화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마지막 사용자 조건 검색 다시 한번 파일로 요약을 해드리자면, 여기 보시면은 우선 좌측에 어, 검색 원하는 조건의 단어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검색 값은 여기서 보실 수 있고 아니면 직접 음, 카테고리를 찾아서 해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더블 클릭해 주시면 조건이 입력이 될 거고요. 이 맞는 조건에 대해서 수정을 해주시고 검색을 눌러주시면 만족하는 종목의 결과값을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조건값을 저장하기 위해서는 등록 설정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조건명 입력해 주시고 신규 등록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사용자 조건 임시그룹에 새롭게 추가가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종목 전송을 원하시면은 뭐 차트로 보내셔도 되고 아니면 관심 종목 내비게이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